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2박 3일 다이어트 힐링 캠프에 와 있습니다. 저도 지금 단식 중입니다. V라인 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단식하면서 힐링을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감사일기 낭독 115회 감사일기 낭독을 할 건데요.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변함없이 함께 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빅마우스의 감사일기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8일 비가 오지 않아 편안하게 방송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방송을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겪게 됩니다. 핑크빛 우리 방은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마음 근육 튼튼하신 우리 방 주인공분들이 계시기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만세! 네, 오랜만에 다이어트 힐링 캠프를 진행합니다. 불경기라 인원 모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단식을 사랑합니다. 단식을 통해 몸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단식하는 시간이 많이 많이 행복합니다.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얼굴 노래를 들으시고 우리 미영이 보고 싶구나, 내일 청주 캠프 장소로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30년 만에 뵙는 우리 선생님, 학교 때의 추억이 생생합니다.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야묵님, 페이크솔님, 이광용님, 아이어맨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누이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빅사모 가족 여러분, 늘 따뜻한 소통 감사드립니다. 행복합니다. 하이베츠TV님 매일 이쁜 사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빅마우스 함께하는 감사일기, 소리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에서 꽃게 잡수님의 이동규님, 이유미님, 닭구님, 포는정님, 장폴레온님, 항운대님, 또 이틀째 함께 해주시는 나야묵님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고향님, 이유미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가요사랑 순돌이님, 가요 해설 하시다가 동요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방송 모든 분들이 즐겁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빅마우스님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빅마우스TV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이 TV 채널을 위해서 먼저 몸소 솔선수범 해주시는 우리 소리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써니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어느 때처럼 걷기 뛰기 만보를 걷고 롯데마트에서 세일을 많이 해서 장을 보고 집에 오는 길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셨습니다. 나름 기분 전환 힐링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새 남자분들이 모임이 있다 하네요. 혼자서 모처럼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빅마우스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을 30년 만에 만나게 되어서 설레고 좋으시겠어요. 좋은 시간 가지셔요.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주말 잘 보내세요. 우리 써니님 어제 저녁에 혼자만의 시간 좋으셨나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기 청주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은 비가 멈춰 있는데 아직도 하늘에 구름이 시커멓게 껴 있어요. 또 비가 올 것 같아요. 오늘까지는. 네, 우리 힐링 캠프에서 비 오는 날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여유롭게 감사일기 낭독하고 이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건이 좋지 않은 작업 환경 속에서 어거지로 하루 일과를 마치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하고 안전하게 집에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쉴 공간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친구 두 명이 있다는 건 저의 삶의 커다란 행운이자 행복이기도 합니다. 서로 믿음의 친구, 영혼의 동반자로 오랫동안 관계해 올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집사람과 계속 어떤 일 때문에 얘기하고 알아보고 하느라 의견 차이가 있었는데 오늘 서로 잘 이해하고 마무리 결정 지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사는 건 정말 기적이에요. 오늘 생일 맞으신 아름다운 고향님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빅마우스님의 케이크 모양 머리띠 늘 준비해 오신 정성에 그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단하시고 멋지십니다. 빅마우스님. 그리고 보근재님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멋지고 활발하신 소통 속에 일상의 에너지가 가득하신 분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모두 처음 만났지만 처음 만난 것이 아니라 곳곳에 흩어져 계신 멋진 분들의 점점 어떤 결에 이끌려 한 무리가 되어가는 소중한 채널이 되기를 늘 응원해 봅니다. 모두들 소중하고 멋지십니다. 그리고 특별하십니다. 우리 모두 의리 있게 의리얍 조안드림. 아, 정말 너무너무 멋진 감사일기. 맞아요. 보근재님도 정말 빅마우스 채널에 함께 해주셔서 합류하셔서 정말 너무너무 소통을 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아름다운 고향님 또한 요즘에 아카시아님 정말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정말 빅마우스가 새롭게 하신 우리 결이 맞는 우리 가족분들이 생기니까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기존에 있던 우리 가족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방에 핑크빛 우리 방을 정말 빛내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빅마우스보다도 정말 그 방의 분위기에 더 감동해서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저는 그 확신이 있습니다. 조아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이배추님의 감사일기. 비가 주룩주룩 갬성 충만한 금요일입니다. 정말 저도 갬성, 정말 꿀 갬성. 전국적으로 폭우가 내렸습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제일 많이 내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피해 속출이 엄청납니다. 스타벅스가 빗물에 잠기었고 길에도 차 반쯤 다 잠길 정도로 폭우가 쏟아졌더라고요. 비 피해로 인한 인명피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일어나서 새벽 기도에 다녀왔습니다. 시기질투에 쌓여 있어서 철없이 살아가는 이상한 사람들 오늘은 안 보였네요. 어른답지 못한 행동입니다. 오늘은 시기질투심에 찌들어서 자기 인생의 발전 없이 사는 자들을 위한 중보기도문을 썼습니다. 그분들도 꼭 자기 발전적인 삶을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기도해 드렸습니다. 덕분에 기도도 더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 채널에 새로운 시청자분들이 많이 유입되고 그분들이 매일 같이 와서 같이 소통하고 좋은 영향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요님 늘 노래 정보 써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빅마우스님 채널을 좋아하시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름다운 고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축복합니다. 늘 은혜와 충만한 삶으로 소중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찬양 콘티 연습을 하며 은혜가 넘쳐 흐릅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우리 사용하소서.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 한 번쯤 들어보시길 바라봅니다. 교회 담임 목사님의 휴가가 오늘로써 끝이 납니다. 교회 사역하시는 분들의 진짜 쉴 틈이 없습니다. 월요일이 쉬는 날이라고 하시지만 새벽 기도회도 있고 교회 행사, 성도분들의 장례 생기면 그마저도 쉬지 못합니다. 이번 휴가를 통해 푹 쉬셨길 바라봅니다. 주일에 좋은 말씀들 기다려집니다. 다들 즐거운 불금 보내세요. 오늘도 하루 종일 낮잠도 안 자고 알차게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말에는 낮잠을 좀 자야겠습니다. 과연 잘 수 있을까요? <laughs> 제발 좀 자요. 우리 아이배추님. 오늘 라방에서 못 봐서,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 못 봐서 좀 걱정이 됐는데 괜찮죠? 어디 아프신 건 아니죠? 우리 아이배추님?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293일째예요. 빅마우스님의 얼굴 동요 듣고 30년 전 담임선생님 만난다니 정말 추억의 노래가 정겹게 다가옵니다. 설레임을 안고 여학생 시절에 풋풋한 기억으로 가보세요. 좋은 시간이 되실 겁니다. 이번 주는 계속해서 비 소식과 함께 궂은 날씨에 장마 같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사일기 쓰고 있는 부산에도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광주에는 엄청난 비 피해가 발생되었습니다. 인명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관심 가지시고 피해가 없도록 각 가정마다 평온한 기운이 깃들기를 염원합니다. 오늘도 무탈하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항상 건강을 최우선으로 지키면서 생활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만히 내다보면 조그마한 일이나 하찮고 부질없으면서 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지적하거나 배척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는 것을 목격하곤 합니다. 수많은 인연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부각시키다 보면 자칫 오해의 소지가 발생할 수 있고 상대방에게 언짢는 기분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편치 못한 서로의 감정을 잘 살피시어 자연스레 마음을 접했으면 합니다. 우선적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선한 마음으로 매사에 지혜롭고 품격 있는 자신의 내면의 삶에 풍부해지길 기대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기 인생에서 자신감으로 가득 채워지면서 시야를 넓게 보는 안목을 키워나가야겠습니다. 저녁에는 금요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 분야의 각 전문가와 친한 지인들이 모여서 토론하고 잡다한 인생사 얘기도 하면서 친목을 다지고 있습니다. 유익한 모임도 도움도 받고 알고 있는 지식도 함께 나누면서 사회에서 만남에 좋은 친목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설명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재산 형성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주식, 부동산, 금모으기 등이 있지만 아직은 부동산에 관심이 조금 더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입주권, 분양권에 의외로 관심이 상당합니다. 모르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지인을 통해 배움을 서로 함께하니 하루가 즐겁게 지나갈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일주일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듯 합니다. 항상 매사에 긍정적으로 선한 마음으로 오늘을 보내고자 합니다. 7월 18일 금요일 하늘바다. 네, 매사가 긍정적으로 선한 마음. 정말 나의 가치관이 맞다고 또 그 사람에게 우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늘바다님의 정말 이 좋은 이야기들, 그리고 나를 늘 발전시켜가는 그런 모습들 정말 존경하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건강, 의리. 네, 감사합니다.
진기훈님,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마음 한뜻님의 감사일기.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께 좋은 소식을 받으셨네요. 좋으시겠습니다. 즐거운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제 커뮤니티에 고3 때 담임 선생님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비온 끝이라 그런지 날씨가 시원하네요. 보송보송하지는 못하고 축축하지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쁘신 소중한님, 빅마우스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 언제나 항상 응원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편안한 붉은 밤 되세요. 엊그제 수해 복구 봉사하느냐고 요즘 몸이 쉽게 피로해지지만 이 시간 예쁘신 멋지신 포근하신 소중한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행복합니다. 고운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으리야 으리야 사랑합니다. 저도 킴마우스, 우리 킴마우스가 아니고 우리 정말 한마음한뜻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숙자 언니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사랑하는 하이배추님 1등이다. 숙자가 2등이고 참 습관이 무섭네요. 감사일기 영상이 올라오면 오늘 써야지, 감사하니까 써야지 하는 마음이 들어요. 빅마우스님 오늘부터 단식한대요. 신경 쓰이네요. 날씨 더운데 꼭 성공하고 물밥 꼭 많이 먹어요. 아이들이 물 히히히 이제 비가 안 오고 더위가 찾아오네요. 이번 주일날 초복이에요. 교회 숙자가 좋아하는 삼계탕이에요. 1인 1닭. 1분 1초가 감사한 숙자 씀. 빅마우스님, 방님들 모두 다 사랑하는 거 알죠? 숙자 마음 오늘 하이배추님하고 카톡을 했어요. 서로 안부 물으니 감사해요. 하이님 사랑해요. 우리 더 하나님 잘 믿고 주님께 우리 사랑받아요. 미영님, 하이님, 숙자님 사랑. 의리야. 일기 끝. 메롱. 안녕 짠. 숙자 나간다. 오바 짠. <laughs> 우리 숙자 언니 너무너무 귀여우세요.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우시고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잠깐만요. 우리 분명히 제가 썬나님의 감사일기를 봤거든요. 그런데 또 썬나님의 감사일기가 어디로 갔는지 또 사라졌어요. 사라졌는데 우리 썬나님의 감사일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나님의 감사일기 199일째. 절대긍정, 지극정성, 공복은 명약이다. 12시까지 공복 유지, 일자 쓰자, 운동하자, 실천하자, 언행일치, 긍정학원. 네, 너무 멋있어요. 아자아자 화이팅!
돈 없고 빼고 쓰면 5가지 꼭 하세요. 독하게 배워라. 실력 없는 사람은 기회도 대화도 존중도 얻지 못한다. 견디고 버텨라. 힘들다고 징징대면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하루 1시간 쌓이면 1년 뒤에 완전히 달라진다. 눈에 보이게 증명하라. 결과 없는 노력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누구보다 더 나를 믿어라. 자기 확신 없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주변에서 무시한다. 세상은 공정하지 않다. 그래서 더 치열하게 살아야 한다. 지금 버티고 있는 당신은 이미 한 걸음 앞서 있는 사람이다. 힘든 순간일수록 나 자신에게 말한다. 마치 주문을 걸듯. 의심하지 마. 나는 반드시 잘 될 거야. 감사 3가지. 가요사랑 순돌이님 알게 되어 감사. MFP 할머니 TV 알게 되어 감사. 앤디님 알게 되어 감사. 빅마우스님 다이어트 힐링 캠프 잘 거행할 수 있어서 감사. 큰딸 사이, 손자, 손녀, 가족이 함께 모여 못다한 이야기고 서로 덕담 주고 받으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칭찬 3가지. 만세운동 700개, 빅마우스님, 영자야루님, 백수천하님, 하이배추님, 토닥토닥 행자TV님, 자유버스님, 음식면여TV님, 첼레TV님, 방문좋아요, 톡톡, 직장 잘 다녀옴. 빅마우스, 빅사모, 우리 찐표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살아갑니다. 감사일기 끝. 우리 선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좋은 글, 돈 없고 빼었으면 5가지 해라. 정말 독하게 배워라. 견디고 버텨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눈에 보이게 증명하라. 세상은 공정하지 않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글들 함께 정말 해주셔서 이렇게 매일 한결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썬나님, 한마음 한뜻님, 선희님, 백수천하님 감사일기. 오늘도 무탈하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빗속에서도 한 번에 건강 걷기를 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3개월에 당뇨병원에서 검진하고 약을 타왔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요즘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뇨. 그런데 좀 이상하죠. 감사일기가. 감사일기가 우리 선나님께서 여기다 적으셨구나. 네. 오늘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함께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이 빅마우스와 함께 감사일기를 매일매일 이어서 이렇게 한결같이 한다는 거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쉽지 않은 감사일기를 함께 해주시니 빅마우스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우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 오늘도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면서 굿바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